자, 이렇게 네, 대체 흐름, 네, 예외 흐름은 대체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누락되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use case의 주요 이벤트 흐름이 모두 도출되고 논리적으로 타당한지 확인합니다. 이런 거를 use case 명세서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석 모델 검증의 절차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use case 모델을 검증하는 겁니다. 그래서 actor 부분 검증, use case 부분 검증, use case 명세서 부분을 검증합니다. 두 번째는 개념 수준의 분석 클래스 검증 단계입니다. 개념 수준의 분석 클래스 검증 단계. 개념 클래스의 분석 클래스 검증은 클래스를 도출하는 부분과 클래스명과 거기에 들어가 있는 속성들, 변수, 멤버 필드들, 클래스 간의 관계들, 상속 관계냐, 다형성의 관계냐, 네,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개념 수준의 분석 클래스 검증 단계로 두 번째 단계죠. 그래서 여기서는 주요 점검 항목에는 개별 use case 단위로 작성하지 않고 시스템 전체를 대상으로 작성하였는가, 그래서 시스템 전체를 대상으로 작성했는가, 중요도가 높은 요구사항 또는 use case에 필요한 entity 클래스로 도출했는가, 도출된 클래스 이름과 설명이 이해관계자 간의 이견이 발생하지 않도록 명확했는가, 클래스의 속성은 도출했는가, 도출된 속성의 이름과 설명이 명확한가, 클래스 간의 순환적 관계가 불필요하게 정의되어 있는가, 클래스 간의 관계에서 다중성이 정의되었는가, 네, 이런 거를 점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간의 다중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기법은 0.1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요. 0.1은 0 또는 한 개의 instance, 0 또는 한 개의 instance를 표기하는 거고, n.1은 n에서부터 m까지의 범위를 뜻합니다. 0, 점점별 또는 별. 그러면 0을 포함한 무한개의 instance를 말을 하죠. 1은 한 개의 instance, 1 점점 별은 한 개 이상의 instance를 말을 합니다. 그런 것을 클래스 간의 다중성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념, 분석적 클래스 검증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분석 클래스 검증을 합니다. 여기에는 스테레오타입에 대해서 검증하고 경계 및 제어 클래스 도출, 관계 및 상세화 정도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는 분석 클래스 검증에서 use case 실현에 필요한 분석 클래스 도출 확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경계 부분은, 경계 boundary 부분은 스테레오타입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시스템과 외부 actor와의 상호작용을 담당하는 클래스입니다. 시스템과 외부 actor와의 상호작용을 담당하는 클래스를 경계 클래스로 표시하면 돼요. Entity. 자, 원하고 밑에 밑줄 이렇게 되어 있죠? Entity. 개체를 말을 합니다. 시스템이 유지해야 하는 정보를 관리하는 기능을 전담하는 클래스. 네, 이런 클래스를 표시할 때는 entity로 표시합니다. 제어 부분, 컨트롤 부분을 원하고 화살표 이렇게 제어 부분 표시하죠. 시스템이 제공하는 기능의 로직 및 제어를 담당하는 클래스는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